드디어 응원 도구에 제한적 반입이 허용이 됐다고 합니다. 이게 참 오래 걸렸죠? 거의 한 달?
거의 두 달 가까이였죠.
네, 거의 두 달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이게 리버풀 친선 경기 때부터 제한이었죠.
그때 리버풀전, 그렇죠. 그때부터 이제 제약이었고, 요코하마 에프씨 때 사고 친 것 때문에, 그것 때문에 응원도구 반입이 금지이 됐어, 금지가 됐었는데, 몇 주 전에 이제 오피셜이 떴습니다. 이제 응원도구 제한적으로 반입을 허용한다라는 그런 오피셜이 떴습니다. 어떤 게 반입이 허용되냐면은 현수막, 반데라 포함해가지고 현수막, 걸개, 그리고 그 게이트기 포함한 깃발류, 그리고 북 트럼펫 확성기를 포함한 악기나 이제 울림류 이런 거를 구단의 허가를 요청하면은 반입이 허용이 된다라는 그런 오피셜이 떴습니다.
어, 이게 신청제로 바뀌었네.
그렇죠? 이게
사전 검열하겠다는 거네.
어 잠깐만, 야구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는데 스케치북 검열하는 거.
예.
저는 근데 아 뭐 이게 해제를 해준 거는 감사, 해제를 해준 건 좋은데 이럴 거면은 남은 시즌 그 금지 얘기를 하지 말았어야지 않나. 이럴 거면은.
또 밀고 갈 거면 계속 밀고 가지 또 중간에 애매할 때 이걸 풀어버리고 풀어버리는 것도 이게 그냥 완전 푸는 게 아니라 사전 사전으로 허용을 받고 들여 들여보내주겠다.
그냥
이거는 사실 구단하고 서포트하고 좀 싸우겠다 이런 뜻이긴 해서 모르겠네요.
근데 이게 트위터를 찾아봤거든요. 제가 좀 반응을 보려고.
네.
생각보다 구단에 대한 성토는 없습니다. 오히려
오.
그 사고 친 사람들에 대한 그런 성토가 많았고, 그리고 이제 구단이 이거 구단하고 약속해가지고 이제 풀린 거니까 사고 치지 말자라는 그런 좀 성찰의 목소리가 좀 많더라고요. 그거는 약간 의외였습니다.
음.
뭐 물론 이제 저는 좀 베베 꼬여서 생각이 들긴 했지만은 하필 가와사키전 때부터 응원도구 반입을 허용한다? 이것은 가와사키한테 응원 열기를 밀리지 않는 그런 좀 뇌피셜이 생각나긴 했었거든요. 아무래도 더비전이고 하다 보니까
가와사키한테 응원으로도 질 것 같으니까 살짝 풀어준 거 아니야?
약간 그런 뇌피셜이 저는 떠오르긴 했었거든요.
그러니까 우라와는 응원도구 금지 이런 거 없지 않았나?
오히려 뭐 우라보이즈 그런데 해체하고 뭐 그런 조치는 있었는데 응원도구 반입 못하게 한 건 없었죠.
그 이게 다른 팀들 징계를 봤을 때도 뭐 누구 출입 제한 뭐 이런 거만 있었는데. 어, 그러네. 그것도 그러네. 시즈님 얘기해주니까 또 생각났네.
하여튼 제, 제 개인적 입장에서는 어, 좀 구단이 좀 달갑지 않은 부분이 여럿 있습니다.
그러네요. 예, 좀 뭔가 뭔가네. 괜히 기싸움하는 것 같네.
아, 그래도 풀긴 했으니까 뭐 사고 치지 마시고 뭐 물론 이제 사고 치지 말라고 얘기를 해도 사고 치는 사람들은 칠 수밖에 없어요, 또.
그 원래 다 하는 애들이라 못 고치긴 할 건데. 사고 없이 잘 살아야 한다.
그래 뭐 말 잘 듣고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 약간.
말 잘 듣고 행복하게 살아야 한다.
그리고 남은 시즌 좀 어쨌든 응원도구 반입이 된 만큼 그에 걸맞는 응원 열기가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.
그, 그 응원을 듣고 선수들도 좀 그 각성을 해서 잘 뛰어줬으면 좋겠네요.
사실 좀 중계 볼 때 좀 허전하긴 했어요. 도구들이 없다 보니까.
아, 어, 이게 진짜 그 응원 하다가 안 하는, 안 하면 저 너무 경기장이 너무 조용해져 버리더라고.
이게 물론 육성이 있긴 하지만은 그것만으로도 한계는 분명히 있거든요.
아, 그 한계가 있어.
도구만 어 도구만의 또 내- 매력이 있어요. 또 응원 도구만의 이게 또 소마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서포터 생활을 하고 있어가지고 잘 알지만은 도구도 응원 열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하나의 요소거든요.
음,
또